유튜브에서도 보면은 파우치에 뭐가 들어가 있을까 이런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, 공개들을. 근데 그게 궁금해? 누나 그거 여자들한테 진짜 반응 좋아요. 그런가? 심지어 시카 언니는 뷰티 유튜버도 아닌데 화장품 공개 3번 봤어. 그러면 나 좀 너무 부담스러워지는데. 회사 갈 때 내가 가지고 가는 거. 빠밤. 이거 2개밖에 없어요. 나는 회사에 화장을 하고 가지 않기 때문에 그 파우치가 필요가 없어요. 요거는 토니모리의 로즈 블러썸이라는 그 립밤이거든요. 심지어 이거 다 썼어. 요거랑 페리페라 엘프 요정. 요거면 끝나요. 그거 없어. 내가 막 어디 막 친구를 만나러 가고 어디 놀러를 간다. 그러면 이제 저도 파우치를 가지고 가긴 하죠. 나름 뷰티 크리에이터의 파우치. <laughs> 어떻게 내 손에 들어왔냐면 대한항공에서 비즈니스석을 타면은 이걸 준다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언니가 비즈니스석을 한번 타가지고 요거를 받아온 거예요. 그래갖고 이걸 날 줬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죠. 친구를 만나러 간다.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담을 거 아니에요? 뭘 담느냐? 클리오의 waterproof brush liner kill black. 더샘. 더샘의 컨실러. 이거는 무조건 갖고 다녀요. 왜냐하면 이게 커버력이 진짜 좋거든요. 아, 저 제일 중요한 거! 이거는 어딜 가나 무조건 제가 갖고 다니는 거예요. 이니스프리 노세범! 지성이어갖고 기름이 자주 껴가지고 요거는 진짜 중요한 제품이에요. 아, 그 다음에 이것도 꼭 갖고 다녀요. 바티스트 드라이 샴푸라고. 요거는 앞머리가 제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심하게 떡이 지면 이 노세범으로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이제 바티스트를 뿌리거든요. 이렇게. 그럼 난 이게 끝이야, 진짜. 더 이상 갖고 다니는 게 없어요. 면봉 안 가지고 다녀요? 면봉을 왜 가지고 다녀? 번지면 화장실 가서 휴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닦으면 돼. 평소에 내 메이크업은 일단 파운데이션 바르고 눈썹 그리고 아이라이너 그리고 립스틱 바르고 끝이라서. 언니, 나는 언니가 메이크업 좀 하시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다시 생각해야겠네. 나 메이크업 1도 몰라. <laughs> 왜 여자들은 가방 패션으로라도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요. 전 그게 세상 귀찮아요. 그리고 더 문제는 뭔 줄 알아? 내가 이 파우치를 갖고 다닐 만큼 누구를 만나러 다니지도 않고 이거를 갖고 다닐 만큼 멀리 다니지도 않아. 그래서 실상은 주머니에 요거 2개밖에 없어. 그거 내가 파우치 공개 안 한다고 했잖아!